자, 이거는 용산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기 전에 이게 지금 삼월의 기준으로 나온 거거든요. 자, 아파트 가격 비싼 순위예요, 여기가. 자, 단연 일 위가 어디죠? 일 위? 대답해 주셔도 됩니다. 보시고. 예. 한남동, 한남 더 일이죠. 육십삼억. 예. 제가 봤을 땐 칠십억까지는 찍을 것 같아요. 예. 그리고 한남 더힐뿐만 아니라 나인, 나인일 있죠. 거기도 거의 지금 칠십억까지 나왔다고 합니다. 굉장하죠. 예. 자, 이 용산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기 전에 이게 아파트 시세를 한번 조사를 해봤어요. 최고가 찍은 것들. 뭐 대치동하고 뭐 은마 아파트, 그 다음에 뭐 압구정은 좀 안 올라와 있네요. 대치동 동부 센트러빌이 삼십일억이 사십, 사십팔 평이 삼십일억. 예. 그리고 또 용산이 삼 위로도 가 있죠. 한강 맨션 같은 경우가 한 삼십 평짜리가 한 이십억 정도 돼 있다. 자, 이걸 수치를 보시게 되면 우리가 왜 용산 용산 하는지를 알겠어요. 예. 그래서 용산에 대해서 오늘 한번 얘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무조건 가져가야 된다는 것은 어떤 의미일까요? 무조건 가져가야 된다는 거. 어느 동네를 얘기하는 거겠죠? 어느 동네일 것 같아요? 용산. 예, 용산. 저는 사실은 용산은 그렇게 좋아하진 않았어요, 제가. 저는 이제 성격이 좀 급한 편이라 저도 투자를 좀 하고 있는데 단기로 볼 수 있는 데를 좋아했거든요. 근데 이제 어, 장기적으로 묻어두고 내가 이 지역에만큼은 등기부 등본에 내 이름으로 돼 있으면 좋겠다 하는 지역은 사실 저는 용산이에요. 저도 용산이긴 합니다. 자, 무조건 가져가야 된다는 것은 음, 제가 봤을 때는 서울시에서 있는 지역 중에서는 강남도 아니고 저는 용산이라고 생각을 해요. 그 이유가요. 가장 큰 이유가 용산 민족공원이죠. 서울숲 다섯 배입니다. 우리 마용성, 마용성 하죠? 서울숲이 거의 다섯 배 정도 되는 그 규모의 공원이 개발이 된다. 뭐, 뭐 문화벨트로 뭐 개발을 하겠다, 녹지로 뭐 개발하겠다 하지만 결론적으로는 개발이 되겠죠, 이쪽이. 그래서 그 어디와 비교할 수 없는 가치다. 시기는 지금이 마지막이라 보시면 돼요. 지금 제가 봤을 때는 내년 정도 되면 용산은 빌라떼기라고 하죠. <laughs> 빌라떼기 하나 투자하는데 한 삼억 이상은 들어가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용산 개발은 서울의 숙제이고요. 한국을 대표하는 그런 지역이다. 그런 지역인 이유가 뭐냐면 우리가 산맥을 그리잖아요. 이거 하도 많이 그려봐서 아실 텐데 한양 도성, 그리고 여의도 영등포, 그 다음에 강남이죠. 이렇게 강남이 있습니다. 자, 이 산맥을 그리는데 이 중심부에 있는 게 뭐냐면 이 용산이에요. 용산.
이 용산. 용산 같은 경우는 서울시의 가장 중심부에 있고 그 산맥 중에서도 가장 중심부에서 튼튼하게 받쳐주는 입지를 자랑한다. 저 용산보다 입지는 더 좋은 데는 없다고 생각을 해요. 용산보다는 더 좋은 입지는 없다고 생각을 하는데, 어, 용산 중에서도 우리가 좀 확실한 용산이 있어요. 음, 확실한 용산이라는 지역이 있는데 그 지역이 어디냐. 이거 좀 지우고 말씀을 드릴게요. 음. 자, 보통 이제 용, 용산 이렇게 돼 있어요. 이렇게 돼가지고 이제 원효로까지 해서 음, 순천향대학교에서 여기까지도 용산이죠. 여기 반을 자르, 남산은 반을 잘라서 위쪽은 중구, 아래쪽은 용산구로 이렇게 돼 있어요. 이게 용산인데, 자, 용산이 후암동이 있어요. 제 후암동 요즘 투자를 많이 하는 지역인데요. 이 후암동이 뭐 서후암이냐 동후암이 틀립니다. 자, 여기는 동후암이에요. 동후암. 그리고 여기는 특별계획구역 중에 포함되어 있는 서후암. 아무래도 서후암이 좀 뭐 투자를 많이 하시고 가격도 많이 좀 세다 보시면 되겠죠. 자, 그 다음에 좀 보시는 게 이제 숙대 입구 건너편, 이제 여기가 갈라져 있는데요. 여기가 나중에 이거를 지하로 만든다고 합니다. 그거는 아직 뭐 미정이긴 하지만 제가 봤을 때는 숙제일 것 같아요. 왜냐하면 용산이 이렇게 갈라져 있다 보니까 뭔가 좀 애매했었거든요. 그래서 이런 것들을 어, 지하 사업을 또 한다고 하죠. 자, 숙명여자대학교 부근에 있는 청파동, 효창동, 그리고 여기 원효로, 그 다음에 용문동 뭐 이런 지역들이 있어요. 자, 요런 지역들은 그냥 단순히 음, 투자금인 것 같아요. 그냥 투자금이 저렴하니까 들어가는 것 같거든요. 근데 제가 봤을 때는 이 용산 민족공원, 그리고 이 라인 있죠. 현재 입지 라인에서 이쪽 편에 있는 지역이 좀 낫지 않을까라는 판단이 듭니다. 그래서 어느 지역이냐 이렇게 보게 되면 뭐 이태원 같은 경우는 주택이 별로 없죠. 그렇기 때문에 같은 용산을 들어가도 제가 봤을 때는 한남 재정비 촉진지구 이 부근에 있는 지역으로 가시는 게 좋지 않을까. 근데 어차피 내가 용산에 점 하나 찍을 건데 대지집은 다 이런데 후암동하고 청파동, 효창동 이런 데 보면 대지집은 뭐 네 평, 다섯 평밖에 되지가 않아요. 네. 근데 한남 뉴타운 부근에 있는 그 안에 속해 있지는 않지만 붙어 있는, 그러니까 여기가 뭐, 뭐냐면 좀 유명 연예인이라든가 이런 애들이 많이 사는 지역. 월세가 보통 투룸 열일곱 평짜리가 월세가 일억에 이백오십에 삼백이 나오는 지역입니다. 그래서 근데 이런 지역을 들어가는 이유가 뭐냐면 어, 용산 중에서 입지가 제일 좋은 게 용산 민족공원 볼 수가 있고요. 그리고 바로 한강이 있어요, 또. 그리고 한남대교 넘어가면 또 바로 압구정이에요. 그러니까 입지적으로는 제가 봤을 때는 어차피 빌라 투자를 하실 거라고 하면 이 한남 뉴타운 부근으로 가시는 게 낫지 않을까. 한남동이죠, 한남동. 어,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러니까 뭐 후암동이 나쁘다, 원효로가 나쁘다 이런 건 아니에요. 그러니까 원효로 같은 경우 후암동을 가게 되면 굉장히 장기적으로 가야 돼요. 장기적으로. 네.
왜냐하면 동네가 좀 뭐 가면 딱 지저분하다 이런 인식이 있고, 여러 뭐 개발 호재는 어, 뒤에 설명을 드리겠지만은 어쨌거나 어, 용산 중에서 가장 핵심이 될 수 있는 한강의 입지를 볼 수 있는, 또 용산 민족공원의 개발 압력을 볼 수 있는, 걸어갈 수 있잖아요, 거리가. 예. 그리고 어, 이태원이라든가 이런 데가 관광벨트로 묶여서 또 개발들을 한다고 하죠. 그리고 강남과의 또 접근성이 뛰어나게 되면 더할 나위 없는 그런 지역이겠다. 그래서 이런 지역 같은 경우는 계상 희소성이 있어요. 그래서 만약에 어 뭐 지금 유튜브 시청하시는 분들이나 이런 분들이 어 한남동에 내가 또 투자하고 싶다. 여기 투자금이 보통 저희가 안내해 드릴 수 있는 물건 같은 경우는 한 일억 오천에서 이억이면 충분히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원효로라든가 효창동 이런 데도 좋지만은 거기도 투자금 어차피 일억 오천 이상 들어간다. 때문에 한남동 쪽으로 좀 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을까. 그래서 이제 개발 호재가 어떤 것들이 있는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음. 전체적인 용산의 개발 호재. 예, 앞서 그냥 제가 바로 말씀을 드렸었는데, 자, 용산 호재, 호재가 굉장히 크죠. 용산 민족공원은 뭐 누구도 다 아시는데요. 어떻게 이제 개발이 된다라는 것들에 대해서, 자, 여기 한강이죠. 이제 이촌동이 있고요. 용산역 옆으로 정비창 부지가 있습니다. 여기는 국제 비즈니스 중심 거점으로 육성을 하는데, 결론은 그냥 높은 빌딩의 건물들이 들어선다. 그게 상업시설, 업무시설 이런 것들이 들어선다. 캠프기 부짐도 업무라든가 업무 지원 기능을 강화를 하게. 용산이 지금 좀 아쉬운 게, 강남하고 좀 아쉬운 게 뭐냐면, 강남은 밖으로 바로 나가면 뭐 업무타운들이 상당히 많았었는데 용산이 그런 게 좀 부족했어요. 그래서 매가는 사억이고 뭐 육억이고 칠억인데 전세가는 뭐 이억밖에 되지가 않고, 이러니까 투자금이 셌던 거거든요. 근데 이런 이제 개발들, 업무라든가 업무 지원, 그리고 높은 빌딩 숲들 같은 게 들어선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국제문화 교류 기능 강화, 수송부 라인에 여기 유엔 부지죠. 여기가 유엔 부지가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여러 가지 한남 뉴타운이라든가 아까 전에 그런 개발 사업들. 가장 큰 거는 이제 용산 민족공원이겠죠. 자, 이런 것들이 보게 되면요. 자, 캠프지, 캠프긴 부지입니다. 주변 지역을 업무 거점으로 하는데 대형 상업 업무 시설 흡수로 업무 거점을 역할을 구도를 하겠다. 그리고 관광 숙박이라든, 숙박이라든가 문화 집회시설, 주거시설 이런 것들 다 개선을 하겠다. 그리고 수송부 부지를 국제문화 특화 거점으로 육성을 해서요. 뭐, 뭐 오피스텔이라든가 아파트라든가 용도 계획을 유도를 좀 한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국제문화 교류 지원이 또 기능이 또 들어갈 수가 있겠고, 그러니까 다 국제, 국제, 국제가 들어가요. 국제. 아무래도 서울을 대표하고 한국을 대표하는 지역이다 보니까 이런 쪽으로 많은 개발을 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용산의 개발 가치를 한번 보시게 되면요. 음.
이제 이게 좀 한눈에 들어오실 거예요. 일단 남산과 용산 민족공원을 또 이어주는 녹지축을 만든다고 하죠. 그리고 신분당선이 현재 강남역까지 돼 있는데 용산까지 또 이어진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용산 계획구역에 있는 이 용산역 부근에는 뭐 주상복합 들어서고 뭐 씨지브이 뭐 이런 거 들어서는 그렇게 중요하진 않지만은 어쨌거나 신분당선이 들어서는 곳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어, 용산 민족공원 부지, 어, 민족공원으로 조성을 하는데 저는 이거는 거의 뭐 한 백 년 동안 뭐 어떻게 할까, 뭐 이렇게 할까, 뭐 이렇게 얘기가 있었던 지역이 그 용산의 중심부에 있는 녹지이기 때문에 분명히 개발을 한다고 생각은 해요. 근데 이게 개발이 되게 된다면은 뭐 서울 중에서도 이 용산 주변이 가장 많은 혜택을 볼 수가 있겠죠. 아까 말씀드린 한남 더일, 예, 그 부분에 또 이제 아파트가 또 들어서는 것들이 있는데 그게 음, 나인이란, 나인, 나인힐이라는 아파트인데 그게 제가 봤을 때는 올해 말에는 준공이 날 것 같습니다. 거의 뭐 십억대 이렇게 가게 되죠. 음. 자, 이태원 계획구역, 이태원 라인으로 해서 이렇게 계획구역으로 묶여서 관광이라든가 문화 쪽으로 개발을 좀 하겠다. 자, 그렇게 보시면 되고요. 그리고 가장 큰 게 이제 한남 뉴타운 분위기 있죠. 자, 자, 이런 뭐 월세가 일억에 이백오십, 삼백 나오는 부분에다가 점 하나를 찍는데 대지분은 무조건 커야겠죠. 열 평 정도 될 수 있는 어, 그런 대로 공략을 하시면 좋겠다. 자, 이 사진을 보면 용산이 왕성, 왕성됐을 때 그런 이제 조감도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상당히 멋있죠. 서울의 중심부에 이런 높은 건물의 빌딩들이 딱 지어지게 된다면 세계적으로는 정말 용산은 계속 올라갈 수 있겠다. 그래서 용산 같은 경우는 투자를 하신다고 하시면 장기적으로 보셔야 돼요. 무조건 장기적으로. 단기적으로는 뭐 그렇게 큰 여파를 보시긴 힘들고요. 그냥 제가 뭐 투자를 여기다 하는데 그냥 묻어둔다 생각을 하시고 투자를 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용산 얘기는 여기까지 할게요. 그리고 용산